네, 안녕하세요. 2022년 5월 30일이고요. 또 한 달 마감을 저는 또 하러 왔습니다. 덥네요. 많이 날씨가 더워졌습니다. 이제 여름이 성큼 다가왔고 6, 7, 8월 이때 조금 고비들이 많이 생길 것 같으니 준비를 잘 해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개우 많이 덥습니다. 1000km. 네. 문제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고 모든 게 행복 그리고 사랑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새로운 분이 오셨고요. 성함은 이제 김미경 매니저입니다. 2005년, 2002년, 그러니까 딱 20년 전이죠. 20년 전에 한 3, 4년 정도 근무를 하셨대요. 그러니까 초창기 멤버라고 봐야죠. 초창기 때 일을 하시다가 이제 10년, 20년이 흐르고 무엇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가족을 이루셨을 수도 있고 아이를 키우셨을 수도 있는데 키우고 나시고 돌아오셨다고 하니까 못해도 한 나이가 40, 50까지는 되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적응하는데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잘 적응을 해야죠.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쵸? 생판 모르는 데 가가지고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웬만큼 이해를 하고 있는 업계에서 일을 하고 가족들이 지켜주고 있으니까 남들보다는 더 수월하게 일을 적응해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네. 오늘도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사장님의 훈화 말씀을 들었고요. 그쵸? 1시간 반 정도는 역과죠. 예전에는 10시간, 20시간까지도 훈화 말씀을 하는 회장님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굉장히 역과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잘 아침에 조회가 끝났고 오늘 오후에는 밥 먹고 이제 일정들 이거 많이 물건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 빠져 있는 거 싹 정리를 하고 저 창고 와가지고 정리하고 한 3시, 4시쯤 복귀한 다음에 퇴근하면 또 오늘 하루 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이제 재고 자료 조사하는 거 쭉 정리하면 이번 달도 잘 마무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오늘 원료 하나가 들어오는 게 펑크가 났죠. 보니까 부족했어요. 네, 확실히 부족했고 이거는 담당하고 있는 사람의 미스인 게 확실했습니다. 회사의 손해죠. 이거는 회사의 손해이기 때문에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해야 되는 게 당연히 경영자로서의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뭐 저는 그 정도면 뭐 양호하게 후사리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저한테 이제 <laughs> 말씀하시면서 굳이 직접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사람한테 제가 뭐 얘기를 하면 되는데 저한테 이렇게 돌려서 얘기를 하는 거죠. 돌려서 얘기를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순간이 있었습니다. 나한테 왜 그걸 얘기하지? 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이거는 이제 폐기 예정으로 붙여야 되지 않을까. 폐기 예정으로 좀 붙여놔야겠네요. 다음에 올 때 이제 저런 것들은요. 폐기 예정으로 따로 정리를 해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2021년 1월 30일 조금 폐기 예정으로 좀 정리를 해놓고요. 네. 뭐 처음 오신 분 인상은 굉장히 좋으셨어요. 그래서 뭐 차근차근 잘 일을 배워가실 것 같고, 하나 이제 문제점은 역시 언어죠. 여기는 일본어를 사용해야 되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 환경에 맞춰서 적응을 하실 수 있으시다면 살아남을 수 있는 거고, 그 환경에 살아남지 못한다면 뭐 호주로 나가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 업무보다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. 뭐 그래도 그런 것들을 잘 해 나가야 되는 거겠죠. 조그만 회사에서 살짝 뭐 배울 것도 많이 배웠고, 사회생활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도 이해를 하고 있어서 차근차근히 이제 준비해 나가면 될 것 같은데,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단 내년 4월 1일까지는 그래도 여기서 준비할 만큼 최대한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부터는 제 그 상황에 맞춰서 가는 거겠죠. 지금 여기서 보면 한 달, 매달 한 달씩 이렇게 기록을 남기고 있는데, 그죠? 제가 여기 몇 번 왔다, 들락날락 했을까요? 하면서 한 10번? 이번 달도 한 10번 정도 들락날락 하면서 조금 여기 창고를 관리를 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, 그쵸. 재밌는 거죠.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다닐 수 있는 한계인 것 같기도 하고요. 근데 뭐 이걸로 해가지고 제 밥벌이가 나오고 있는 거고, 굳이 뭐 힘든 일 안 하고 제 머리 쓰면서 살 수 있는 환경에 놓여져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해야죠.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것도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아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쵸. 저의 이제 36년 뒤를 생각했을 때 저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더 큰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떻게 보면 사장님이 제가 볼 수 있는 미래의 끝이잖아요. 근데 36년 뒤의 모습이라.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봤던 10살 차이 나는 이제 주방장이죠. 주방장을 보면서 내가 저 사람처럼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주방장은 일을 안 하고 이제 관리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분은 열심히 일을 했죠. 그렇죠. 31살, 32살 정말 젊었었기도 했고, 뭐 지금은 좀 많이 힘드신 상황 속에 놓여져 있으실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잘 살아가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분의 새날가를 보면서 난 저 사람처럼 되기 싫은데 더 잘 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해서 지금 32살이 그 사람의 나이가 되었을 때 이제 더 조금 여유롭게 풍부하게 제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고 이렇게 말로 돈을 버는 직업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된 거죠. shift가 된 거고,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이제 한 8년 정도 흐르면 2030년 정도 되면 사장님이 그리신 그 그림의 이제 스케치가 완료가 되겠죠. 그리고 색칠을 하는 거는 그 뒤에 사람들이 몫이고요. 그래서 저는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이게 요 마인드 자체가 큰 revenue를 포기를 하고, 큰 투자를 이렇게 하시는 성격은 아니세요. 그래서 항상 이제 차근차근 밟아가시기 때문에 그 뒷세대가 그것만 바톤 터치만 잘 할 수 있다고 하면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은 들지만, 그래도 너무나도 이제 family owner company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네, 뭐 이번 주 이제 월화 하고 수요일날 휴일이 있고 목요일날 일정 나갔다가 오후에 들어오고 금요일날 어디 한 군데 갔다가 오면 또 한 달이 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한 달 또 바빠도 잘했고 조금 궁핍하죠. 2, 30만 원 정도만 더 받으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사실 2, 30만 원으로 크게 인생은 바뀌지 않고 그냥 생활비죠. 어차피 지금 벌어들이는 수익들은 생활비와 경험들과 어떻게 하면 내 힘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에 그것들을 쌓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스트레스 받는 일들도 많고, 스트레스 받는 일들은 사실 없어요. 지금 뭐 영어 공부도 열심히 잘 하고 있고 회사 업무도 착실하게 해서 20개월 동안 문제없이 사회생활을 잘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건 없지만, 그 안에서도 제 나름대로 성장할 수 있는 길, 그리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일들은 새롭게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. 네. 그러면 오늘 아침에 이제 또 10분 그 토크를 녹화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는데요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. 내일도 내일 모레도 행복하게 잘 시간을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또 얘기하고 싶은 거, 어제 이제 근처에 이제 있는 사람들과 connecting이 됐다는 거, 서울대 그리고 뭐 이화여대 그리고 숙명여대 등등 여러 사람들과 연결되어 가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10분 토크를 마무리하고 오늘 일정을 소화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